저 쿠엔틴은
아, 쿠엔틴 저거 키 커가지고 살인마인 줄 알았네.
쟤는 그래도 눈치가 있는 애네.
왜요?
큰 집 돌리던 거 손 떼고 다른 쪽 돌리다가 사람 구하러 빨리 왔고 지금 우리가 여기 돌리는 거 보더니 큰 집으로 가잖아.
음,
큰 집 60% 돌려놔가지고.
좋은데 상황?
음,
근데 진짜 피족 조심해야겠다.
음. 나를 쫓아왔네.
와, 쿠엔틴 진짜, 진짜 이 새끼 잘하네.
잘해.
당신은 왜 그렇게,
아, 그 누가 어그로인 줄 알고 여기서 치료하다가 가까이 와서 캐비넷 들어가는데 걸렸어.
음, 음, 피족 켜져서 제가 지금 만지고 있어요.
Yes, yes.
문 열렸을라나? 안 열렸으면 내가 모두를 죽음으로.
아직 안 열렸어.
아, 나 쫓아낼라나 보다. 어, 그거다, 그거. 불든.
불든?
응.
갈지어다.
그거 뺐다. 불든 빠졌다.
와, 개꿀. 나가자.
안전? 나는 안전. 출구에서 치료 중.
네, 저는 네, 반대편으로 나갈게요. 저 쿠엔틴 정말 잘하네.
그러게. 아, 씨발. 나 아우지에 갇혔어. 또다시 아우지로 사라진 녀.
<laughs>
저 새끼가 저렇게 헐레벌떡 나가는 거 보면 억울하겠지? 아닌가?
어, 어, 어그로. 어그로.
<laughs> 어리석은 녀석. 와우, 피죽이 저기 생겼구나.
불독가네.
용맹하네.
그러게.
집 가자, 집 가자.
<laughs>
아니, 안 해, 안 해. 나 갈 거야. 나 간다? 간다고?
제이크 녀석. 이타심 있네. 시끄러운 남자 주제에 벽 뒤에서 치료 중이야. <laughs> <laughs> 용맹하네 제이크.
아, 개답답한 새끼.
지식에 있다고 구하러 가고 있어.
그려.
달려 달려.
난 대화도 없는데 이지랄 하려고 와서. 하지만 <laughs> 나보다 두 녀석들이 더 뒤에 있지.
웃기네.
야, 난 진짜 그냥 나갈라 했다. 그냥 나 할 만큼 한 것 같다. 야, 그렇게 멀어지면 안 돼. 이딴 새끼를 살려 나가니. 꺼져가는 빛.
<unintelligible>
19 아니야?
어?
아, 19 아닐까?
아,
어, 뭔가 헛방 치는 소리가 존나 나.
헛방. 아, 보통가 보네.
음. 근데 공포범이 없으면서 헛방 칠 수 있는 살인마는 19 말고 또 있나? 아, 헛방 소리가 작구나. 1층에서. 아니, 근데 왜 무섭게 오토 19가 꺼비치 쓰냐고.
그니까.
발전기가 다 켜졌는데 피죽 19라면?
게임이 시작되지.
근데 내가 1토를 다 깠다면?
게임은 끝나지. 내가 한번 맞아볼게. <laughs>
사람 움직여요?
아니요?
아, 진짜로 오토는 오토인가 보네.
음.
오토 주제에 피죽을 낀다고? 아직도 헛방 치고 있어요?
음, 음.
지금 누가 1토 두 개를 깠네.
음. 뭐야?
좀 귀여워 볼래요?
갑자기 그만뒀어. 어, 움직여. 빨아. 사람 빨아.
이럴 줄 알았어, 씨. 아, 불토 여기 있다. 제프 숨 쉬지 마. 아, 이거 터치면 오히려 내가 죽겠는데?
근데 안 움직여요.
또?
어.
살아갈 희망을 잃었구만. 놀려야지. 아, 이것도 천천히 넘을 수 있구나, 밤이라도. 못죽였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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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죽였대요.
2,500원 번 살인마.
<laughs> 다친 개처럼. 아, 존나 웃겨.
둘 다 내려놓.
<laughs>
터지겠다. 터진다.
제가 저기서 벗어났을라나?
걘 발전기 근처인지?
어우, 다행히 나한테 왔네.
당신 뛰어내리기 미션 있어?
<laughs> 네.
<laughs> 퓨!
아이고, 억울한가? 왜 저렇게 뛴디야? 아이고.
마지막 목숨이 화려하게 타오르는 데드하드를 보았어.
음.
<laughs> 우리 진짜
아, 진짜 웃긴 새끼네.
방금 뭐 만진 거야? 발전기?
<laughs> 그런 거 같아. 저 위치가
미친 새끼.
<laughs> 존나 웃긴 새끼.
그냥 식인 고릴라 같아.
식고.
<laughs> 시기 고릴라. 아, 정작 이 게임에 사람 먹는 녀석들은 존내 많은데.
어.
<laughs> 씨발.
본인은 사람 안 먹는데도. <laughs> 혼자서 지금 두 개 돌렸어.
꼭두각시 춤이야, 지금?
아이고, 챌린지 있었으면 이미 했다.
어, 그강씨 좀 이지랄.
오니, 오니 저거 피 뽑아 먹는 은행이야, 이거 지금.
그러니까 굳이 마다할 이유가 없어 지금.
어. 아, 핏방울 개 나오는 거 봐.
아,
은행이야, 이거.
아니, 딸깍질을 왜 하는 거야? 존나 웃기네, 진짜.
힘들어.
살려줘요. <laughs>
아, 살려달라, 딸깍이야?
언제까지 하는지 궁금하다.
<laughs>
아니, 이거 핏방울 맵에 500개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약 올리는 거 아니라고. <laughs> 근데 약 올리는 거 같겠다.
아무리 봐도, 어.
아, 언제
하지만 이래나 저래나 죽는다면 쓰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? <laughs>
근데 얘 별로 때릴 생각도 없으면서 마치 때리고 싶은 것처럼 움직이네.
어. 그냥 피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아.
서로가 서로를.
<laughs>
<laughs>
아,
원희가 저 피 다 마실 것 같은데, 와서.
쪼르르 해서 둥 소리 날 것 같아.
어, 진짜 미친 듯이 마실 것 같아.
벌칵.
<laughs> 와, 바로 채우는 거 봐. 개웃기다.
맛이 있으셨나요?
쪼르르.
저의 피는?
RH 플러스 A형인가요?
<laughs>
아, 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.
<laughs>
아,
식인 고릴라.
<laughs>
아, 피 남았나 봐. 또 마셔.
와, 대박.
토마토 주스가 샘 쏟는 판자.
거의 강판에 간 거 아니야, 저 사람?
<laughs> 미친 강판에 미쳤냐고. <laughs> 강판.
나 지금 엉덩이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